크로슬리 레트로 턴테이블, 크로슬리 뮤지션. 조작부 디자인부터 스피커 그릴 디자인까지 레트로 감성을 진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. 크로슬리 뮤지션 턴테이블은 바이닐, CD, 블루투스와 카세트 테이프까지 재생할 수 있는 멀티 플레이어입니다. 턴테이블 측면에 있는 삽입구로 테이프를 넣어 재생이 가능하고 auto stop도 지원합니다. CD 재생은 트레이를 꺼내 CD를 삽입하여 음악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. 블루투스 모드로 전환하면 스마트폰으로 최신곡을 감상할 수 있죠. 바이닐은 회전수를 맞추고 플래터에 바이닐을 올려 쉽게 감상이 가능합니다. 카세트 테이프, CD, 라디오와 블루투스까지 뮤지션 턴테이블과 함께 스마트함과 레트로 감성을 함께 즐겨보세요. 크로슬리 레트로 턴테이블 뮤지션 턴테이블입니다.